아, 나 오늘 그거 해야 되는데. 음, 반응로 farming. M 누르고 난이도 보상 누르고 여기서 버니니까 전기의 일반탄. 님들도 반응로 파밍 하셈. 이거 오 일 남았거든요. 이 V 누르면 전체 보상 보인단 말이죠. 이거 버니 끝나면 또 다른 것들도 막 있는데 이게 좀 근데 보기가 처음에 되게 에이, 뭔 쌉소리지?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. 탄은 다들 알고 계실 거고. 이걸 알아보고 해야 돼. 자기가 어떤 빌드를 할지 일단 알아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 근데 반응로도 반응로인데 이거 저번에 시청자분이 알려줄 때 이거 센서랑 메... 어, 어디 갔어? 이게 센서랑 메모리 이런 것도 루틴이 있나봐요. 기왕이면 같이 하면 좋더라고. 이제 반응로 가면 이 밑에 옵션을 봐야 되거든요. 거신 추가 공격 막 이런 거 있잖아. 이 맵이면 뭐. 아, 여기가 고트인데 그냥? 폭탄 설치하는 거에서 입문 포기하라고? 두 번째 보호막 생기고 폭탄 설치할 때 몹이 적게 나와요. 아, 몹 적게 나오니까 필요 없다. 음. 여기서 그냥 취소하라는 거? 아, 여기서 취소? 오케이, 오케이. 치명타 확률은 안 쓰죠? 치명타 배율만 쓰나? 천둥울인데? 이것도 그럼 킵.